네, 무능은 불법은 아니지만 부적격 사유는 됩니다. 그리고 불공정은 죄가 됩니다. 지금 축구협회는 공사 구분이 불가하고 공공의식도 부재하고 도덕적 불감증 그리고 사유와 독점기관과 비례해서 특권의식까지 생긴 듯합니다. 자, 정몽규 회장님.
예.
저랑 원래 22일 날 만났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나오셨죠?
뭐 그때 못 나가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불출석하셨죠? 자, 김정배 부회장이 그렇게 조언하던가요?
뭐 그런 적 없습니다.
안 나온 게 낫겠다. 제가 질의를 화요일 날은 훨씬 더 빨리 하는 순서가 되고 더 집중 질의가 있을 거니까 오늘처럼 여러 기관이 나오는 종합감사 나오는 게 좋다라고 조언합니까?
아니, 그러지 않았고요.
안 왔습니까?
오늘 성실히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안 하셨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방금 말한 공사 구분이 불가하고 공공의식이 부재하고 도덕적 불감증의 사유와 그리고 특권의식까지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 더 꼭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아까 이임생 이사가 현안 질의 이후 쇼크를 받아서 입원했다라는 말을 이 공공의 시간을 빌어서 한 저희가 뭡니까? 그게 지금 이 시간에 국정감사라는 이 엄중한 시간에 와서 이임생 이사가 사표를 냈느냐라고 물어봤지, 그 부분에 대해서 쇼크를 받아서 입원했다라는 그 사적인 상황에 대해서 여기서 알아야 될 필요가 있나요? 지금 공공적인 공공의식에 대한 인식이 있는지 여쭤보는 겁니다. 그거 알 필요 없죠? 그죠? 축협이 클린스만 감독 선임한 이후부터 2023년 이후부터 온 국민이 받은 스트레스와 쇼크에 대해서는 도대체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이임생 이사라는 팔이 안으로 굽는 자기 식구의 쇼크에 대해서 이 자리에 국정감사 시간에 와서 16명의 국회의원과 이 수많은 기관의 종합감사 날 오셔서 그렇게 두둔하시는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엔 공사 구분이 불가능하고 도덕적 불감증 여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문체위에서 여야가 상당히 날선 공방 가운데에서도 딱 두 가지만큼은 모두가 합의가 됐습니다. 한강 작가의 노벨상 축하였고요. 그다음이 축구협회 불공정 문제가 여야의 이의가 없는 사안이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공공의 감각이 있었다면, 공공의식이 있었다면 아까 이임생 이사의 사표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쇼크니 입원이라는 말은 사사로워서 할 수 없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분명히 정몽규 회장님 그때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하다라는 유감 표명했지만 그 유감 표명도 거짓이었음이 드러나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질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최영일 부회장 많이 아끼십니까?
뭐 부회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니, 많이 아끼시냐고 물어봤습니다.
그 전 그 협회 직원들은 다 열심히 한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 아끼는데 불공정한 일들 혹은 부적합한 일들이 있을 때도 이임생 이사를 아끼듯이 최영일 부회장 너무 아끼는 것 같은데요. 축구협회 사무실 어디 있나요?
그 신문로에 있습니다.
어느 자, 종로구에 있죠?
예.
네. 자, 제가 벌써 눈치채셨을 텐데 법인카드 내역을 좀 조사해 봤더니 축구협회 임원들이 한 일식집에서 2021년 247만 원, 22년 618만 8천 원, 그리고 3년간 해서 1230만 3천 원을 결제한 특정한 식당이 있더라고요. 여기 식당 주인 알고 계시죠?
저는 모릅니다. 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
네, 아끼는 최영일 부회장의 아내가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회사라고 하기 일식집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겠죠? 자, 이 최영일 부회장 굉장히 여러 가지로 좀 논쟁이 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요 문제만 가지고 보죠. 좀 제가 해명을 요구했더니 2024년 2월에 혼인신고를 해서 이때는 연인이었다라고 해서 가족이 아니었다고 부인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조금 재미있게 로맨스 카드라고 붙여드렸어요. 법인카드를 로맨스에 활용하신 게 아닌가. 자, 개인정보로서 더 문제 뭐냐면 제가 법인카드 내역을 공시해달라고 몇 번을 요구했는데 처음에는 개인정보라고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거부했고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사용 내용이 없다라고 허위 자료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다가 들통이 난 거예요. 바로 이렇게 자신이 사적으로 연이 있는 분에게 쓴 것에 대해서. 자, 근데 이 최영일 부회장 같은 경우는 사실상 선수들 복권 문제에 있어서도 한번 논쟁이 됐었죠.
뭐 그때 사면위원회에 있었는지 뭐 그건 잘 기억이 잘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때도 그냥 넘어왔어요. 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하실 생각입니까?
뭐 법인카드 말씀하시는 겁니까?
법인카드를 자신이 사적으로 이거를 작지만 이게 크게 보자면 일감 몰아주기랑 뭐 다 뭐가 달라요. 도덕적인 불감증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법인카드를 1시간 넘게 걸리는 곳에 가서 20번 넘게씩 가시면서 1년에 그렇게 자신의 사적인 로맨스에 이 법인카드, 전 좀 너무 좀 시시합니다. 개인 카드 이용하시면 되잖아요, 로맨스에. 왜 거기에 법인카드를 이용합니까?
뭐 거기 뭐 정확한 내역은 잘 모르지만
아니, 정확한 내역은 나와 있어요.
그 한 분이 다 쓰신 건지 뭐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그 일식당
오늘 아니, 법인카드 명의에 그 부회장 명의로 된 카드가 쓴 내역이 나왔다니까 오늘 보도도 나왔습니다.
네.
그 예전부터 뭐 축구인들이 많이 가던 그 가성비 높은 그 축구계 단골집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올해 초에 그 뭐
1시간이나 걸려서요. 그래서 자신의 아내의 가게를 일부러 제가 다시 여쭤볼게요.
올 봄에 결혼했기 때문에 뭐 그 다음에 뭐 그 법인카드 사용 규정에 맞는지 안 맞는지 그 전에는
그 전에 로맨스에 제 말은 만나는 거는 문제 없다. 자기 개인 카드 쓰시면 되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여성의 가게에 영업을 해주고 싶다면 왜 거기에서 법인 카드를 쓰냐는 겁니다.
아니 거기서 뭐 어떤 일을 했느냐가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떤 일을 했느냐가 문제가
자, 이 말이 어떻게 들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조금 공적인 영역의 질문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회장님, 제시 마시 감독이 언제 캐나다 감독으로 선임됐나요? 기억하시죠?
뭐 저희랑 네고하고 있는 도중에 한 일주일 있다가 그쪽 발표가 됐습니다.
자, 홍명보 감독 선임 해명자에서 보자면 5월 10일까지는 제시 마시 감독과 계속 협상을 벌였다고 얘기를 했고 5월 13일 날 발표가 나는데, 자, 그런데 왜 제시 마시 감독 못 모셨습니까?
그 제시 마시 감독은 그 국내 거주 여건을 180일이 넘을 경우에는 그 50%의 세금을 내고 그 이하로 있을 때는 그 22% 세금을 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법에요. 그런데 그분께서 그 세금 문제 때문에 자기가 검토를 해봐야겠다.
아니요, 아니요.
22% 내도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축구협회에서
어쨌든 그거는 나중에 지금 변명처럼 말씀하시는 거고 축구협회 재정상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못 모신 거 아닙니까? 말하자면.
그 22%든지 50%든지 저희가 전액 다 내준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본인이 그렇게 판단할 거 아니고요.
자, 아니요. 제시 마시 감독이 나중에도 계속 우리나라 축구팀을 맡고 싶었는데 못 맡았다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아쉬움을 많이 표현했고 우리나라 축구 팬들이 굉장히 공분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제시 마시 같은 훌륭한 감독을 놓쳤다는 부분에 대해서 네, 사실 대한축구협회 1년 예산 규모가 캐나다 축구협회보다 훨씬 더 커요. 아시죠?
아니, 저희가 그 22%든지 50%든지 세후로 다 내준다고 그랬었습니다.
네. 아니, 제가 딴 얘기 하는데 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대한축구협회
어떻게 그게 딴 얘기입니까? 그 22% 내면 그 뭐 예를 들어서 100만 불 주면 200만 불을 저희가 내야 되고 저희가 그걸 다 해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분의 가장 큰 걸림돌은 거주 조건이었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분의 거절 레터에서도
자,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세금 문제도 캐나다랑 좀 따져보면요. 우리나라는 비거주자 소득을 기타 소득으로 분류할 경우에 소득 20% 원천징수 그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원천징수까지 해주겠다. 근데 캐나다도 별 상황이 다르지 않아요. 비거주자 소득세 25%고 우리나라보다 더 높아요. 자, 그런 부분에서 이런 문제들을 다 해결했는데 분명히 제시 마시 감독은 우리 측에서의 협상 과정이 매우 미진했다라는 표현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하고 있는 축구 팬들이 많이 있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축구협회에서는 이 제시 마시 감독 영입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북미 축구 프로리그인 메이저리그 그 시기에 소속된 캐나다 팀 세 팀의 후원까지 받았어요. 자, 이렇게 전국적인 그리고 프로리그의 그런 지원까지 받아서 감독을 모셨는데 제 말은 만약에 저 그랬다면 가 아니라면 홍명보 감독을 염두에 두고 오히려 훌륭한 감독을 놓쳤다라는 축구 팬들의 의심을 더 높여가는 문제밖에 안 되는 겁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임생,
제시마시 제가 간단히 한 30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질의 시간이 별로 길지 않고요. 좀 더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임생 그때 이사께서 우리나라 축구장 잔디에 대해서
그 제시마시 부분을 지금 나중에 설명 기회를 한 30초만 주시겠습니다.
예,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제 질의 시간은 흘러가고요. 회장님의 답변 시간은 매우 깁니다. 그러니까 좀 제 질의를 제대로 듣고 대답을 해주시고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는 축구 팬들의 매우 합리적인 의심과 그리고 그분에 대한 분노를 그대로 전달을 하는데 확인되지 않는 말이 아니라 그럼 저한테 서류로 더 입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잔디 문제 좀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임생 이사가 뭐라 그랬나요? 그때 대표 선수들이 한국에서 잔디 상태가 정말 뛰기 힘들다. 그래서 위원님들이 한국 축구를 위해 우리 선수들에게 좋은 잔디에서 경기를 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얘기를 했죠.
예, 모든 축구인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축구협회는 이 잔디 문제에 대해서는 신경을 쓸 수 있는 그런 말을 오히려 부탁하는 게 아니라 책임 주체가 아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자료예요. 2023년 K리그 축구장 컨설팅 리뷰를 봤더니 K리그 24개 구장 잔디 중에 13곳의 잔디 돌림병이 시달리고 있고요. 목동과 춘천에서는 해충도 있고 그리고 11곳은 배수 이상 그리고 잡초 등의 문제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프로축구 연맹 차원에선 그래도 노하우도 있고 한편으로는 구단 혹은 잔디 관리 주체들과 설명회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축구협회가 뭐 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그
아무것도 없습니다. 잔디 관리에 대해서 축구협회가 하고 있는 게 없는데 왜 이임생 이사가 여기 와서 거꾸로 잔디 관리를 잘해달라고 저희한테 읍소하는지 모르겠고요. 없습니다. 그거. 없잖아요. 제가 알아봤습니다.
모든 운동장은 축구협회 소속이 아니라 각 지자체의 소속입니다. 그 지자체에서 관리할
아니요. 제가 말할 다시 잔디 관리 주체들과 해마다 설명회를 갖는다거나 노하우 공유는 축구협회도 할 수 있잖아요. 축구협회 아닙니까? 대한축구협회.
그리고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없는데 왜 자꾸 그걸 변명하세요?
그 부분은 그 프로연맹에서 잘 하고 계시고요.
없잖아요.
그 인조 그 잔디뿐만이 아니라 인조 잔디도 상당히 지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아까 딱딱하게 돼가지고 그게 굉장히 그 안 좋아서 모든 축구인들이 인조 잔디의 질과 잔디의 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질문할게요. 이임생 이사가 그걸 축구협회에서 해결하시면 되지 왜 여기 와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잔디를 저희한테 부탁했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맞지 않고요. 자, 잔디 관리 예산을 좀 봤어요. 자, 봤는데 어떤 데는 뭐 6천만 원도 되고 어떤 데는 4억 1,800만 원까지도 되고 굉장히 편차가 커요. 이임생 이사가 눈물로 호소했는데 이 편차를 좀 줄이기 위해서 축구협회가 예산상으로 지원해 준 적 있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축구협회는 상당히 흑자 기관인데 그러면 이임생 이사 울고 있는데 아까 잘 많이 아끼신다고 하셨잖아요. 자, 그 눈물을 거두기 위해서 축구협회가 예산상의 지원이나 홍보를 위해서 노력한 거 있습니까?
그 프로연맹에서 항상 그 잔디를
다시 물어볼게요. 축구협회가 한 거 있습니까?
뭐 열심히
없습니다. 없습니다. 저희한테 제출한 자료 중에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자꾸 말로만 하지 말고 제가 다시 얘기할게요.
저희가 관리 주체가 아닙니다.
설명회를 하거나 노하우를 공유하거나 지금 흑자가 나고 있는 예산을 이임생 이사가 눈물로 호소하면서 위원들에게 얘기할 게 아니라 축구협회
그러면 서울시 상암운동장에다가 저희가 그 축구협회 예산으로 10억, 20억을 그 제공해야 된다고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까?
축구협회의 경기장 잔디 관리에 대한 규정을 가지고 있으면 되죠. 규정이 없잖아요. 규정을
모든 그 잔디구장은 프로연맹에서 다 관리하고, 아니 그 관리는 뭐 다 시도에서 하고요. 그 뭐 평가 프로연맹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정리해 주시죠. 예.
축구연맹 자체가 이런 부분에서 피파의 가이드라인을 받아서 하고 있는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자면 이임생 이사가 눈물을 흘리면서 위원들에게 잔디 관리를 부탁했지만 제가 말하는 요약을 보자면 축구협회가 할 수 있는 문제를 왜 여기 와서 호소하느냐.
잘 안 들려서
그 상위 기관, 하위 기관도 다 할 수 있는 일을 여기 와서 하는 말 자체가 문제라는 거고요.
잘 대답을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부분에서 굉장히 공공의 영역에서 해야 될 일이 많은 축구협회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공공성에 대한 인식도 그리고 대중의 분노나 대중의 그 분노 혹은 의혹에 대해서 해명할 여지가 아니라 계속 변명만 하고 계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제시마시 부르는 걸 저한테 말로만 하지 말고 그 주고받은 공문이라던가 이메일 같은 걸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시 마시랑 그 협상을 마치면서 제시 마시가 거주 조건과 그 세금 문제로 그 한국 국가대표직을 곤두겠다 이렇게 편지가 왔습니다. 뭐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저희의 주장이 아니고
아, 그 편지를 보내주세요. 말로 하지 말고. 그 편지에 대한 복사본을.
뭐 복사본을 뭐 보내줄 수 있는지 검토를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제가 없으면요.
예. 예.